감사합니다. 이제 이 마지막 총정리를 세월호 이제 하나하나 이 지난번에 이 동영상이 부분적으로 올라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 미처 짚지 못하고 그냥 얼마나 밥이 설캉설캉 된 것 마냥 그냥 했는데 지금 이제 완전히 열어지니까 이제 한번 이제 총정리하는 마음으로 저기 합니다. 자, 세월호, 세월호 침몰 이렇게 되는데 이제 모든 게 세월호가 관련된 거예요. 이 여기 나온 전부 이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이 청와대 실세로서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을 주무룩주무룩 할, 할만 하겠죠? 왜? 영국 여왕 머리 돌, 돌리면 영국 여왕이거든요. 근데 반대로 돌리면 최, 최순실, 볼, 어, 볼하고 이 입술선, 턱선, 이 턱선, 턱선, 입술, 볼, 눈, 눈, 눈. 정확하니요. 볼. 이 모습만 저쪽으로 조금만 더 틀면 되는데, 요 지금 요 모습 이렇게만 조금만 더 틀어주면 정확하게 최순실이다 그 말이에요. 최순실이. 세월호, 얘가 세월호 얘가 아니라 베개 있고, 세월호 베개 있고, 자, 얘가 얘가 영국 여왕 이건희, 문재인이, 저, 저, 이명박이, 박근혜, 얘가 여, 이 영국 여왕이라는 아주 슈퍼 멧돼지가, 대아지가 다 삼켜버렸다고 말이에요. 이 삼성 이건희, 문재인이, 명박이는 이 뱃속 속에가 들어있고, 이 순서대로 명박이는 제일 깊은 저 배 창자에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여, 저, 그 다음에 저, 저, 저 박근혜, 바로 그 박근혜 앞에가 문재인이, 그 앞에가 이건희가 있다고 말이에요. 맨 앞에가. 순번대로 참 기가 막힙니다. 이, 이 세월호, 그러니까 주범들이다 그 말이에요. 다 이제 그, 그 사람들이 뭐 말할 것도 없이 지어. 자, 이 세월호의 주범들이 명박 씨 이제 뭘 알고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제 저렇게 눈을 지그시 감은 게 참, 그래서 일말이 저기는 있는 것 같아요. 이 저 박근혜, 이건희, 이 양반 저기다 좀 생소하네. 그 어쨌든, 주요. 자, 여기 저기 한 재용이, 재용이, 부진이도 어쩔 수 없어. 부진이도 얘가 이미 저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에서 총 맞고 서가는 그, 그 장면에가 얘가 리본이 그려져 있다고 말이야. 리본이 큰 리본이 이방카 마냥 로마 교황에 벌써 소속이 돼 있다고. 그러니까 지금 자, 이 세월호 이 주범이 누구냐? 최순실이, 재용이, 이명박이, 박근혜, 이건희. 여기서 이건희가 제일 큰 적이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조용필이 이거 빠지고 조용필도 있고 또 뭐 대장은 노란 리본 저기 하면 이제 그거는 이제 여기는 가물치급이다 하면 그거는 메기급이고 메기급이니까 나중에 이제 다 그거는 드러나게 되고 이제 아직은 손댈 필요도 없고 인지만 하고 있으면 되고 그렇게 말고. 그러니까 지금도 국회의원이 어째도 뉴스를 보니까 노란 리본을 차고 나온 참, 아니 저 국회의원, 국회의원 저기 한데 심상정이가 잘 들어야 돼. 예? 심상정 씨 국회의원 아주 말은 쫀득쫀득하게 잘하길래 참 그래도 여자로서 저, 저 정도 국회의원 하면 저, 저 사람은 그래도 좀 뭔가 좀 저런 심지어 국회 저기를 하거나 말대로 하면 박근혜 자리, 박근혜 말로 저기 한 뭐, 어? 물정도 모르고 올라간 것보다는 단단하게 저렇게 속이 땡글땡글 할 것 같으면 저 사람이 한 번쯤은 저 여자 대통령을 해볼 만도 하다 그랬더만은 썩은 호박 이것도 똑같이 심상정 노동계 이번에 저 뭐요 기아자동차 노조 파업하고 사천 몇억인가 그 저 돌려받은 거 사천 몇억 그거는 그거는 뭐 노사간에 저 저기라 잘 뭐 잘 됐네 잘못됐네 내가 그런 얘기를 안 하겠어요. 그런 얘기를 안 하는데 거기 노조 활동 그 제가 어제 텔레비 뉴스에 보니까 거기도 노란 리본을 타, 달고 나왔더라고. 누가 심상정이가 다 뿌린 씨앗들이다 그 말이에요. 이? 노마 교환 끄나풀 문재인이하고 심상정 국회의원 어? 총알같이 명동 성당으로 가, 카톨릭 성당 나가가지고 아주 환호받고 문재인이 아주 거기서 앞, 앞제비 노릇 하더만 길 터주는 심상정이나 그, 그 한패다 그 말이여. 여당 야당 개뿔이나 저들끼리 짜고 치는 고수도. 그걸 심상정이도 보니까 박근혜, 박근혜보다 더 썩은 호박이요. 왜? 박근혜처럼 물렁물렁 호박은 그래도 저기 할 때부터 아이고 좀 그, 그런다 그러고는 저 잘 익을까 하고 걱정이라도 하지만 그렇게 또릿또릿하게 말을 아주 똑기레지게 하는 사람들이 한번 그 썩으면 벌레들아 썩으면 그거는 골수분자가 돼가지고 박근혜는 그래도 얼른 저기 얘기를 하면 얼른 깨, 항아리 마냥 깨지는 항아리 마냥 부서져갖고 하나님한테 구원받기가 쉽다고. 심상정이처럼 그렇게 말 똑기레지게 똑똑 부러지게 하는 사람들은 그 세뇌가 한번 세뇌 교육이 들어가 버리면 그거는 그 완고하게 그지없고 강팍해가지고 얼른 부서지도 안 한다 그 말이요. 그 사탄 마귀 앞잡이 한번 그 줄 서면 그러니까 아니 기아자동차 그거 저기 했다고 뭐 사천억만 받았다고 저 노조 노조들 그 나눠 가진다고 하니까 아이고 그 그래도 고생들 하고 현대자동차가 돈 잘 벌었으니까 차 많이 팔아 잘 벌었으니까 그 줄법도 하네라고 생각했더만 거기서 보니까 어쩌니도 노란 리본 달고 나온 사람들이 있더라고 말이요. 뭐요? 심상정이가 그 심어놨다고 말이요. 다 씨를 뿌렸다고 말이요. 어? 노동계 간판, 어? 노동당 뭔당 해갖고 노동계 뭐 저기 간판 스타 돼가지고 말빨게 나고 좀 어? 정신이 제대로 배기는가 했더니 심상정이가 똑같더라고 말이요. 그물에 어? 썩은 물에 발 담근 놈이 뭐 어떤 놈은 덜하고, 아, 어떤 놈은 괜찮을 리가 없지. 내가 그렇게 생각한 내가 어리석지. 자, 이게 뭐예요? 최순실이가 청와대에서 큰 소리 치고 박근혜 좌지우지하고, 어? 저, 최 선생님, 최 선생님 할 정도 박근혜가 연설문까지 수정을 하고 검토를 하고 고치고 빼고 옷, 옷 코디에서부터 모든 걸 총괄할 정도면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미 볼탁지 이렇게 두툼하게 해갖고요. 어? 세월호, 자본, 세월호 사고 치는 것까지 다 여기가 지금 이 중추적인 역할을 했단 말이에요. 박근혜 삼성그룹 이건희 못지않게. 그러니까 독일 프리메이슨 조직이 있는 독일 본부 그, 어? 보호받으려고 그리 썩 들어가서 거기서 딸, 그, 어? 유학 저기 해갖고, 딸이 아니지. 조카지, 조카. 조카요. 박근혜 딸이니까 최유라 저기라고 보호를 해주고 라고 바람막이 돼서 그러고 그리 독일로 가서 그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다 지난 거 뭐 밝혀, 밝혀져야지 그대로 묻어갈 일이 아니고, 내가 이제 여기를 이 저기를 한 게 아니라 이제 최순실 퇴장. 자, 우리가 진짜요, 어? 이, 이, 최, 이명박 씨도 중추적인 아, 배, 그, 저, 멧돼지 영국 여왕 뱃속에가 들어있다니까. 뱃속 깊은, 제일 깊은 곳에 이명박이가 아까 저, 앞에 동영상에 그라고 했지만은, 자, 이제 여기서 박근혜 씨가 여, 저기 했던 그 딸, 어? 자기 딸은 남의 생때 같은 열여섯, 일곱 살 된 딸들은 물속에 수장시키면서 자기 딸한테는 박근혜 씨가, 어? 이렇게 승마여 저기를 해가지고, 어? 이재용이 오지가면 여기다 그걸 나타낼 거냐, 그 말이에요. 자, 이제 이걸 확대를 해줄 테니까. 오지가면 박근혜 딸, 이제 최유라가 여기서 말 타는 장면에다가, 어? 하이바에다가 이재용을 그려놓고, 홍라희를 그려놓고 말 타줬다고 삼성그룹에서, 어? 이래놨을까? 이런다 그 말이에요. 권력 앞에서, 어, 저기라고 서로, 어? 손잡고 이렇게 넘었고 남았고 나눠먹어 불고, 없는 놈 새끼들은, 생때 같은 목숨들은 물속에다 쳐박아갖고, 어? 저그 자식들 잘 되게 해달라고 하라고 마귀한테 그걸 빌었다고 말이에요. 자, 이게 뭐예요? 나는 이게 처음에 무슨 다이아몬드도 갖고 이게 도무지 무엇일까 하고 와서 오늘 보니까 또 말 타고 있어요. 말 타고. 어? 말 타는 최유라더라고 말이에요. 어? 요, 요, 헬멧이더라고 말이에요. 난 생각도 못했죠. 헬멧. 다이아몬드식으로 헬멧. 헬멧 기마, 기마자세다고 말이에요. 어? 말 타고 있는데 참 기가 막힐 일 아니에요. 말 타고 있는데, 저요. 이걸 쫙 확대를 해서 보면, 이거 세월호 엎어진 거다, 그 말이에요. 얘가 김정은이가 얘가 있고. 주여. 참, 그러니까 이거 지약의 땅이라 속고 속이고 그런다 하지만 이거 너무 심했다고 말이에요. 응? 자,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가 홍라희 씨, 홍라희 씨. 아까 저기 했던 이 홍라희 씨 뒷모습. 응? 홍라희 씨 뒤로 돌아가면 이거 홍라희 씨다, 그 말이에요. 홍라희 씨, 어? 홍라희 씨고, 주여. 어쩔까, 참말로. 자, 요거를 좀 돌리면, 자, 이건 씨가, 주여, 아버지, 아버지. 너무 크네. 요거 홍라희 씨, 홍라희 씨가 이쪽 보고, 이쪽에 보는 이유가 있어. 나중에 얘기해줄게. 원불교 부처가 가 있다고 말이요. 어? 원불교 부처가, 그, 저, 사타구니 밑에가 인삼, 고려 인삼, 그 가랭이, 사람으로, 마귀 가랭이 밑에가 원불교 부처가, 돌부처가 그 있다고 말이요. 어? 그 홍라희가 거기에, 그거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이건희가 얘가 있다고 말이에요. 이건희. 이건희가 이렇게 누운 모습으로, 요, 요, 요. 이건희, 홍라희 뒤에가 이건희라고 누워있는 모습. 지금 평상에 있으니까 평상에 누워있는 모습. 여기는 십자가만이라고 이제 젖어 있고, 예수님 칵 박아버렸다고 말이지, 지금. 어? 요, 요. 이건희 씨가, 이건희 씨라고 누워있다고. 홍라희, 이건희, 이렇게 있고, 그, 그거가 문제가 아니라, 자, 이거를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어머, 사진을 찍어 놓은 가까이인데. 자, 여기서도 명박이가 나오네. 음에 참말로. 어쩔까? 명박이. 눈 떠, 눈 떠. 명박이요. 명박이. 요. 응? 명박이가 여기도 끼어있다고 말이요. 주여. 자, 일단, 일단 빠지고. 이 승마, 승마. 자. 말 색깔까지.
이 자식들 말이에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지금 삼천 보로 빠졌는데 이게 한번 사진을 다 가지고 가버려서 오륙도거든요. 오륙도. 이 노무현 씨. 노무현, 노무현. 문재인이 비서실장이 저기 시절에 그 상징으로 모시, 주인으로 모셨던 이 노무현, 고 노무현 대통령, 전 대통령, 자살한 대통령. 요 권양숙이 이렇게 옆에가 있고, 눈, 여, 이마, 여, 깊게 파인 주름, 깊게 패인 주름, 이렇게 해서 문재인이가, 아니, 노무현이가 해갖고 그 밑에가 문재인이가 있다고 말이에요. 문재인이가 지금 일단 그거부터 얼른 짓고 간당간당하니 시간을 아껴야 지금. 음. 이 사진보다 그거는, 예. 이 사진이 더 정, 리얼하지, 그냥. 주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냥 딱 아주 늦은 비, 이른 비 하댔기 감동을 주신다고 말이에요. 예. 문재인 씨, 음. 요, 안경, 안경. 요, 문재인 씨, 요, 입, 입, 이렇게요. 머리, 머리, 머리. 요. 정확하게 문재인 씨다, 그 말이에요. 그, 노, 노무현, 노무현 밑에가. 주예요. 요. 음? 주예요. 음. 이렇게 멀리서 보면 아주 거의 뭐, 음? 요, 요. 조금 이거를 확대를 하면 쓰고. 예. 오케이, 오케이. 이제 더 확실하네. 예. 정확하니 문재인 씨, 문재인, 요, 안경. 이 얼굴 각도만, 요, 이렇게, 예, 지금 이 정도 되는데, 이렇게 틀으면 된다고 말이에요. 응? 예, 문재인, 문재인. 돌려, 이렇게 돌려서 보면 여기가 이제 김정은이가 되고. 그, 그거는 제가 뭐 다른 동영상에서 어느 정도 했으니까 나도 보고. 그래도 노무현이하고 이라고 거의 뭐 대등하다 그 말이에요. 자, 일단 이건 퇴장하시고, 그걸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잠깐 이거를 짱으로 가는 마당에, 자, 이게 지금 그, 정유라, 정유라, 정유라라고 가칭 저기라는데 정유라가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이게 최순실이, 아, 최유라.
자, 이게 왜 저기냐면, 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기 했는지, 그러니까는, 자, 대통령까지 되고 저기 하는 그 딱, 애기 하나 하기가 몰래 저 얼마나 저기 하겠어요, 귀하겠어요, 근데 그렇게 애착을 하고 저기를 하네, 하면서 남의 자식들을 그렇게 물에 빠져 죽여버렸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주여, 어쩌면 하나님은 이렇게 나의 아주 영안을, 그, 나의 모든 것을 다 감동을 주셔갖고, 자, 최유라. 눈, 눈이 이렇게 뜬 게 어디 있을 건데, 어, 이걸 하나 더 갖다 놔보면 되겠네. 얘가 생긴 건 선하게 생겼더라고, 이게. 음, 눈이. 눈을 보면 사람 알거든요. 눈, 눈매를 보면. 얘가 그렇게 선천적으로 아주 저, 악한 애들은 아니에요. 얘 보면, 자. 눈썹이 딱 선한 게 있다고요. 눈이, 눈이 이렇게요. 눈썹, 눈썹, 눈썹이 손톱 저기 마냥. 이제 여기는 떠 있는 거예요. 아주 저, 싸납기가 우리말로 저기 할 때 싸나운 것보다도 얘가 선한 기가 많이 돈다고요. 입도요. 정확한 얘 입도. 입도요. 아주 어쩌면 이 사진이라는 이놈만 하는 것보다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들으면 된다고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들으면 머리도 붉으스레 하고요. 머리 붉은 머리, 붉은 머리, 붉은 머리, 붉은 머리. 그런데 이, 이 예를, 이 예로부터 지금 시작되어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하나의 박근혜가 너무 애착을 해가, 집착을 해가지고 이 저기를 하는데 여기가 장씨와 이렇게 입이 이렇게 해갖고 큰 여라고 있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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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박근혜하고 같이 이제 합성을 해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저, 저, 이, 저, 최유라를 이, 이 두툼한 이 입술을 아주 입도 똑같네. 입도. 하나님의 방법이 하나의 방법. 눈, 눈은 하나인데 박근혜 이렇게 박근혜하고 겹쳐놨다고 말이에요. 귀 이렇게 해놓고 박근혜 눈 하나에다 엄마하고 딸을 이렇게 딱 둘이 합성을 해서 해놨는데 그, 그 정도 되고 이게 이제 더 정확하게 보려면 뭐를 보냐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열면 이걸 어떻게 보겠어요? 하나님께 열어주시니까 자 여기를 들여다보면 정확하게 자 이렇게 있죠. 가슴에 있는 그 문이에요. 하나님께 보라 하는 거야. 내가 뭐, 뭐 저기에서 보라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내가 에프비아이를 들어가야 됐고 내가 트럼프성 나 에프비아이 국장 하나 줘. 국장 자리. 나 같은 사람이 들어가야 좀 뭐, 뭐, 뭔가 좀 하지. 뭐, 개폼 잡고 제가 괜히 쓸데없이 놈 미행을 하지 말고, 요, 정확한 이 박, 이 박근혜 이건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틀으면 돼. 요, 지금 요 각도에서 이렇게 틀으면 박근혜요. 요, 이렇게 볼, 볼, 박근혜 볼, 이렇게, 이렇게, 박근혜 볼, 이렇게, 이렇게. 요거는 이제 요, 요 딸, 딸하고 같이 이렇게. 이러면 두 사람이 두 사람. 요 딸하고 정유라, 최유라하고 요, 볼, 박근혜 볼, 볼, 이렇게요. 박근혜 머리, 볼, 이렇게 올라와. 이런단 말이에요. 이걸 돌려도 돌려봐도, 자, 이 가슴에 별이다 그 말이요. 별이 아니라 그 옆에, 자, 박근혜다 그 말이에요. 정확하니. 왜? 다른 거 몰라도 박근혜 씨는 뭐야? 음. 이 머리, 머리, 머리. 홍라희도 머리, 김정은이도 머리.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거예요. 얼굴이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있고, 머리요. 머리. 돌려도 저기고, 박근혜고, 박근혜 딸이다 그 말이요. 이렇게 한, 앉아 한 바퀴 돌려버리면 더 정확하네요. 예, 박근혜. 이리 돌려도 박근혜 이 아주 뭐 입체적으로 해본다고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이 모습을 조금 이렇게 돌리면, 요, 볼이 이렇게, 볼이 이렇게 해서 저쪽 보는 거예요. 저쪽. 그러니까 내가 인공기가 그려졌다고 말이에요. 인공기, 인공기. 응? 이미 그러니까는 야가 저, 저, 뭐, 내년에 저번, 그, 그 작년에 말로 뭐 내년에 어쩌고 저쩌고 내후년인가 내년인가 그냥 작년에 말로 야가 불쑥 그 뭐 한 마리 있는데 그냥 뭐 저, 저, 어? 세상 뒤집어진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더만 짤막하게. 근데 뭐예요? 다예요. 북한. 그러니까 북한한테 줘보려고 작정을 하고 이제 그리고 모르겠어요 이게. 이 딸이 여가 여기다 이라고 새겨놓을 정도인데 요, 뭐 박근혜. 주여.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를 운행하고 계신다고 말이에요. 사용하고 계신다고 말이에요. 내가 이 저기 한 게 아니라 이 감동을 줘. 이거 누가 이거 볼 생각이나 하겠냐고. 이걸 봐봐라, 봐봐라 하고 감동을 자꾸 주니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자, 이제 좀 됐고. 요, 정확하니 이 사진, 그 많은 사진 저기 하는데 이 사진이 딱 저 찍, 바로 찍히더라고 말이에요. 요, 음? 여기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해보니까요. 정확하니 의미 어쨌거나 어쨌거나 참말로 불쌍하다 불쌍해. 이제 지나간 시간은 달콤했겠지만은 그 달콤함 때문에 이렇게까지 너희들이 가서는 안 될 길로 가버려가지고 어, 이렇게 자신들 저 가, 시, 어, 애기들은 이렇게 중, 애기중지를 하면서 박근혜 씨, 어? 한번 나 그 생각 막 미쳐버리게, 어? 내가 조용했다 하더요. 이렇게 딸 하나 있는 딸은 애기중지에서 사억짜리, 삼억짜리 좀 이따 이제 하겠지만요. 정확하네요. 어? 정확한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이 표정이 애기가, 애기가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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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이거다고는 거의 입하고는 각도도 같네요. 각도도 요, 요 표정과 눈, 눈도요. 눈이 선한 기가 있어. 눈 얘가 어른들이 잘못된 어른들 때문에 지금 이라고 내가 그랬지. 얘가 선한 기도 있다고. 선한 기도. 요, 자기 지네 아빠보다 더 지네 아빠는 오락부락이 생겼더만 최태민 씨는 요, 요 박근혜하고 이라고 겹쳐서 이라고 딱 딸이라고 뭐요? 썩은 인삼 고려 썩은 고려 인삼. 응? 여 땅, 땅 밖에 나온 거는 멀쩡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겉, 겉만 이렇게 멀쩡한데 안에는 땅 속에 그 뿌리, 뿌리 그 인삼은 고려 인삼, 세계적으로 알아준 고려 인삼 땅 속으로 이렇게 깊이 뿌리를 하는데 썩어버렸다고 말이에요. 썩어버려. 속이 안에 뿌리는 땅 위에 나오는 이 귀두 부분만 이제 머리 부분만, 어? 인삼 머리 부분만 좀 허옇지 땅 속에는 뻘간이 다 썩어버렸다고 말이에요. 골아, 골마 터져버렸다고 말이에요. 썩을 때는 썩어갖고. 그래서 이런 사단이 나버린 거예요, 지금. 마귀가 역사에서. 여, 여, 박근혜 딸, 이, 이 딸 때문에 무리하게 재용이한테도 이제 저기를 하고, 그러니까 삼성가에서 이것 봐라 하고는 건, 손 벌릴 때 가서 벌려야 되는데, 삼성가, 삼성공화국이다 말이에요. 문재인 때부터, 어, 진대제, 진대제고 뭐이고 전부 삼성 사장들을 갖다가 막 장관 안 치고 난리굿을 할 때 보면 몰라. 그런데 참, 박근혜가 그런 거 보면 공주병에 걸린 사람은 공주병에 걸렸어. 내가 봐도. 참 어리석기가. 내가 뽑아, 나도 투표를 했다고 말이여. 좀 나을까 싶어서. 그 사, 그, 그러니까 사람 믿을 대상이 못 돼. 서로 의지하고 사랑하고 보듬어주고 용서하고 그러지. 믿어서는 안 돼, 사람은. 누구든지 부모 자식 간에도. 응? 서로 의지하고 따뜻가려주고 용서해주고 서로 격려해주고 이렇게 할 대상이지 정을 나누고 하는 거지. 믿는 대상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고 말이에요. 하나님 한 분 믿는 대상은 우상도 믿어서는 안 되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믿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래야지 사람이 누구를 믿어? 자식 새끼도 마누라도 믿을 게 대상이 아니다 말이에요. 왜? 마귀가 이간질 해보니까 마귀가 이렇게 이건희가 일하고 싶어서 하고 문재, 문재인이가 일하고 싶어서 이렇게 했냐고 말이요. 이 애기들이 저 최유라 야가 이렇게 싶어서 요 도래가 마, 태초에 이전에 새겨져 버렸다고 말이요. 어? 이게, 이게 저기 한 게 아니라 요 요거는 정확한 요 야, 야 얼굴이고, 그러니까 야가 이 저, 저 뭐요? 최순실이가 키운 거예요. 딱 최순실이가 키운다고 이 돌에다 이렇게 해놓고 최순실이 머리 위에 뒤통수에다가 요 최순실이가 다 리더하고 최순실이가 콩나라 판나라고 미주알 고주알 한다고 요 돌에다 일어나 버렸다고 말이에요. 요 뭐요? 최순실이 여기다가 음?
요, 응? 최순실이 저기에다가 이렇게 요 머리에다 최순실이 요 뒤통수에다가 뒷담 뒤에다가 요 뒤에다가 여기다가 지금 이 야를 그려놨다가 말이에요. 여기다가 박근혜 나 요 박근혜하고 두 머리를 합성을 해놨다고요. 합성을 요. 요. 요렇게 하면 입, 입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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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최순실 입이 정확하게 맞는데, 요렇게 자세히 보면 눈을 하나로 써 해갖고 합성을 요렇게, 이게 최, 야 얼굴이 맞는데, 최순실 얼굴이 맞는데, 요렇게 최순실 얼굴인데, 요렇게 갸름하게 또 옆에 이렇게 턱을 이렇게 해놓으면 박근혜다가 말이에요. 박근혜. 박근혜가 오히려 웃고 있는 모습이다 말이에요. 요 딸하고 같이 있으니까 그냥 흡족해 하는 모습이다 말이에요. 요, 요, 정, 정, 저 최, 최유라 요 입이 여라고 하나 있는데 그리에서 이렇게 코, 박근혜가 이렇게 살포시 웃는 모습하고, 요, 정유라의 모습하고 하나를 해서 이렇게, 요, 감싸고 있다가 말이, 막이 저, 저기가 참 불쌍해. 진짜 어떻게 보면 불쌍하잖아요. 주여. 시간이 승마에 대해서 얼른 해버려야 되는데, 이 시간이 또 얼마 안 남았네. 이제 완전 저 정리를 한다는 지금 심정으로 이렇게 가니까, 자, 여기가 나왔다고 말이에요. 어? 승마, 승마 장면. 어? 어? 자, 정확하니 승마. 왜? 자, 이렇게 깊이 들어가 버려야 돼. 승마 기마 자세. 응? 기마 자세다고 말이에요. 말 타는 자세. 응? 말 타는 자세인데, 자, 잠깐. 이리 좀 와봐라. 자, 요, 응? 이런 말 타는 이것보다 조금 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이다 그 말이에요. 기마 자세. 헬멧 쓰고, 헬멧 하고, 그 헬멧 있는데 이제 이게 어떤 적이냐 하면 헬멧이 있는데, 주여. 재용이 사진이 어디가 있나? 아버지 잠깐만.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이제 최종 정리로, 정리 단계로 지금 들어가는데, 이제 이 승마 부분에 대해서도 내가 지금 더 자세히 밝힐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저 삼성그룹에서 저 변호사가 항소를 하고 어쩌고 하는데, 그거는 문재인하고 박근혜를 자살을, 자살로 몰고 가려고 그런 계획이니까, 그 하나님께서 먼저 알고 커피잔에다 다 그걸 나타냈으니까 절대 그러지 말라고, 항소하지 말라고. 오 년, 오 년이면, 오 년이면 내가 봐서는 적은 양이에요. 그러니까 적은 형이니까 가만 놔도 내가 청와대 들어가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제 그거는 처리를 사면을 하든 어쩌든 더 형을 늘리든 그건 나중에 차후에 일이고, 지금은 가만히 항소하지 말라고. 삼성그룹에서 항소하면 나중에는 삼성그룹 절단 나 이제. 이거 뭐예요?
재용이가 그대로 있잖아요. 재용이, 어? 이재용이가 하나님께 이렇게 적나라하게 나타낸다고 말이에요. 이재용이가요, 지금 정유라 말 타는데 이거 이제 내가 줄여주면 이제 알 거라고. 이거 정확하게 누가 뭐래도 이재용이, 재용이 큰 귀에다가 이마 똑같이 하죠. 머리 스타일까지. 자, 이거는 뭐예요? 어? 까만 말, 어? 이 까만 말, 말이 요렇게요. 히히히 하는 말, 말이 이렇게 달려가는 지금 모습인데요. 사람 타고 누구요? 자세히 보면 눈이 이렇고 말.